예, 도원중학교 학생 여러분, 예, 지난 시간에는 그리스 세계를 배웠고, 이번에는 어, 로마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습 목표는 공화정 시기, 공화정이 뭔지는 조금 이따가 보고요. 제정 시기, 제정은 여기서 제는 황제 제자입니다. 정, 제정이라는 말은 황제가 다스리는 정치체제를 예, 여기 적어놨네요. 예, 요거 요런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전에 한번 뭐였더라 볼 텐데, 요 그림 한번 보시죠. 사실 요 플라톤의 그림인데, 플, 어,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한, 선생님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동굴 밖에 세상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세상이 다가 아닙니다. 인생은 오늘이 다가 아닙니다. 사람은 지금 사는 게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동굴 밖에 어, 새로운 세상이 있습니다. 그 새로운 세상은 아무래도 어떤 노력을 해야 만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음, 중간고사 마치고 이게 동굴 안에서 그냥 게임이나 하면서 이, 이런 뭐 유튜브나 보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사는 게 어두운 데서 이렇게 살 것인가, 아니면 이렇게 불빛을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노력을 이렇게 해서 결국은 새로운 세상, 밝은 햇볕, 태양, 바람, 그리고 푸른 풀들, 그리고 새로운 무엇인가들. 여기 이, 이 사람과 이 사람은 다르죠. 다르죠. 이 사람은 여기를 보고 와서 여기 가서 이 사람들에게 새로운 세상이 있으라고 이야기하면은 이렇게 불빛을 따라서 새로운 세상으로 나오도록 노력할까요? 아, 여러분들 그 꿈을 이루고 새로운 세상으로 가면 좋겠습니다. 그 여러 가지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일단은 이런 겁니다. 아, 자꾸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선생님 수업 시간에 잘 듣고 그 다음에 잘 자기의 생각을 한번 써보고 이런 것들이 기초가 되어서 이런 것들이 기초가 되어서 이런 어두운 세상에서 조금씩 조금씩 불, 불빛을 보고 노력해서 새로운 세상으로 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선생님 그, 그 중간고사 감독할 때, 음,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어, 요게 삼 학년 학생이 이렇게 시, 세, 그 자, 어, 월요일 일 교시가 자습 시간이었는데 자습 시간에 삼 교시가 과학 시험이니까 삼 교시, 어, 과학 시험이니까 과학 시험을 대비해서 이렇게 평소에 정리한 내용들을 이렇게 공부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학생이. 이거 삼 학년 학생인데 이 남학생일까요? 여학생일까요? 일 페이지, 한 이 페이지도 한번 선생님이 촬영해가 왔는데 이렇게 하도 이렇게 촬영해, 이렇게 열 권, 예, 이렇게 그래프로도 그리고 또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했더라고요. 이렇게 붉은색, 그 다음에 녹색, 예, 형광펜, 선생님 좋아하는 파랑색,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검은색도 있고요. 파랑색, 붉은색 이렇게 정리를 잘 했더라고요. 그 이렇게 하는 학생은 참고로 남학생일까요? 여학생일까요? 남학생입니다. 남학생이 이렇게 파랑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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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에 선생님 수업 들었던 학생이죠. 중요한 건 이렇게 파랑색으로 개념 정리를 깔끔하게 이렇게 했더라고요. 이렇게 하려면은 이 적는 거죠. 이런 학생은 새로운 세상으로 갑니다. 자기의 생각을 적었죠. 메타인지가 발전했죠. 어, 이렇게 하려면은 평소에 수업을 잘 들어야 되죠. 그리고 기록을 잘 해야 되죠. 예. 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삼 학년 선배가 한 내용인데 이런 삶의 자세는 어, 좀 잘 좀 배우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스 알렉산더 세계 예, 문제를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번 수업 주제 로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로마는 처음에는 왕정, 왕정에서 출발한, 왕정이라는 말은 왕이 다스린다 그런 말이죠. 왕정에서 귀족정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귀족정에서 나중에 공화정으로 발전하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제정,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가는데 일단 요 어, 이십오 페이지에서는 왕정에서 귀족정으로 바뀌는 과정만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공화정과, 공화정이 뭔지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고요. 요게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여기 그리스 세계 아닙니까? 흑해 요 위에 우크라이나죠. 여기가 우크라이나. 여기가 예전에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사산 왕조 페르시아죠. 여기가 그리스하고 페르시아하고 전쟁 세 번 했죠. 여기가 이제 나일강이 흐르는 이집트고요. 자, 우리는 지난 시간에 여기, 어, 그리스 세계, 여기가 이제, 아, 아테네, 여기가, 여기가 이제 스파르타가 있었죠. 그리스 세계 가장 대표적인 폴리스였죠.
자, 이제 마케도니아 알렉산더가 그리스 세계를 점령했죠. 우리 그까지 배웠죠? 자, 이제 그리스 세계는 놔두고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여자 어, 구두처럼 생긴 로마 제국을 살펴보겠습니다. 로마는 이탈리아의, 이탈리아 반도에, 반도라는 말은 대륙에서 톡 튀어나온 걸 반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탈리아 반도의 로마 도시국가에서, 조그만한 도시국가에서 이렇게 출발했습니다. 도시국가니까 당연히 청동기 문명이겠죠. 근데 이제 평민이 중무장 보병, 그리스 세계할 때 중무장 보병 기억납니까? 보병이니까 기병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 전 평민도 기병, 그러니까 말을 안 타고 그냥 보병으로 좀 무장하면은 전쟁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평민의 권리가 세지죠. 평민의 권리가 세지니까 귀족의 세력이 약화가 됩니다. 귀족. 귀족의 세력이 약화됩니다. 왜 약, 약화가 되는지는 수업 시간에 이야기하겠습니다. 귀족 세력이 약화되자 이번 기회에 왕은 자신을 위협할 수 있는 귀족 중에 왕이 되니까, 귀족 중에 강한 놈이 왕이 되니까 왕은 강한 귀족 세력을 우해야 됩니까? 왕의 입장에서는 강한 귀족 세력을 약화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왕은 귀족 세력을 약화시키기 위해 누구를 편으로 만드는가 하면은 평민을 왕의 편으로 만듭니다. 평민을 왕의 편으로 만들어서 귀족 세력을 타, 탄압합니다. 그러면 귀족이 가만히 있습니까? 귀족은 왕을 몰아내고 귀족으로 집정관, 행정군사, 요즘 말로 우리 대한민국으로 말하자면은 막 대통령, 막 이런 말입니다. 집, 집행하다, 정은 정치, 정치를 집행하다, 예, 그런 대통령이다 이런 말이겠죠. 그 다음에 의회, 우리는 국회라고 부르고 어, 로마에서는 원로원이라고 불렀습니다. 즉 집정관과 원로원이 중심이 되는 귀족정을 만들었습니다. 자, 귀족정이 세지니까 귀족은 우리가 세상에 최고야 그러니까 평민들이 좋아합니까? 평민들이 평민들이 귀족에게 투쟁을 합니다. 이 세상이 귀족이 다가 아니야. 이 세상이 귀족이 다가 아니야. 우리 평민들도 있어 하면서 투쟁을 합니다. 그 투쟁을 한 결과 한번 봅시다. 로마 위대한 투쟁을 했으니까 위대한 평민이죠. 위대한 평민의 위대한 투쟁으로 귀족정에서 공화정으로 발전합니다. 공화정. 자, 공화정이 뭐냐 한번 봅시다. 공화정이라는 것은 영어로 말하자면은 republic, 공공의 정치체제, 공, 공공, 공의 반대말은 무슨 뜻입니까? 사죠. 그죠? 사의 반대말은 공이죠. 공. 공은 무엇을 뜻하느냐? 국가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국가 공동체를 이루는 가장 핵심 공동체는 평민이죠. 한번 봅시다. 공화정, 국가를 이제 영어로는 republic이라고, 이거를 우리 동양에서는 공화정 이렇게 부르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외우기 바랍니다. 시민, 여기서 시민은 평민을 이야기합니다. 협의하여 공동으로 운영하는 정치체제. 쉽게 말해서 시민들이, 시민들이 핵심이다, 이런 말입니다. 시민, 평민. 자, 한번 봅시다. 공화정으로 발전하였다. 평민들은 무력투쟁으로, 누구에게 무력으로 투쟁합니까? 귀족에게. 귀족, 귀족, 그래서 평민회를 만듭니다. 평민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평민들은 또 무엇을 만드는가 하면 호민관을 만듭니다. 호민관. 호민관 말이 좀 어렵죠. 요 지금, 지금 이제 하나, 하나 해석합시다. 호는 보호하다, 민은 백성 민자고 관은 관리. 백성을 보호하는 관리. 누구로부터 백성을 보호해야 할까요? 누구로부터 백성 평민을 보호해야 될까요? 그렇죠. 귀족이죠. 재벌이죠. 호민관 중요하죠. 호민관. 예, 호민관. 요거는 평민들을 위한 정치체제입니다. 평민의. 예, 요거. 그 다음에 이렇게 귀족의 입장을 대변하는 집정관 기억납니까? 바로 앞 페이지에서 했었죠. 그 다음에 원로원. 평민의 이익을 대변하는 평민회. 그 다음에 호민관. 요렇게 요 네 개가 균형을 이루는 것을, 균형을 이루는 것을 로마의 독특한 공화정. 예, 예, 왕이 없습니다. 공화정은. 우리 대한민국도 공화정이죠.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일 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예, 요거 공화국, 요거 헌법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헌, 자, 우리나라의 이 헌법이 원래 출발이 어디냐? Republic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로마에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알기 위해서는 로마를 배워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로마로부터, 국가로부터 인정받은 평민은, 사람들은 인정을 받으면은 눈부신 애국심, 예, 국가의 애국이 뭡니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죠. 충성심이죠.
예, 이런 애국심으로 국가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죠. 그래서 국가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면서 전 세계, 거의 뭐 그 당시 세계를 정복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아프리카, 그 다음에 유럽 세계 땅, 아프리카 땅과 유럽 땅 중간에 있다고 해가지고 땅지자 중, 중간 중자 지중해, 지중해를 로마의 호수로 만듭니다. 여기가 로마의 영토, 세계 대제국을 로마가 이렇게 건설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헬레니즘 세계가 로마에 이제 멸망당하는 거죠. 대단한 로마 제국이죠. 이렇게 로마가 대성공을 거둘 수 있게 된 것은 누구 때문이다? 음, 평민의 눈부신 애국심 때문이다. 예, 지중해를 로마의 호수로 삼다. 이렇게 흐름을 잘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 결정적인 계기는 이 카르타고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아프리카 북쪽에 있는 이 카르타고와의 카르타고의 유명한 장군이 그 코끼리 부대를 이끌었던 한니발 장군이라고 있습니다. 포에니 전쟁으로 지중해를 완전히 이제 장악하면서 헬레니즘 세계까지 정복했다. 로마라는 도시국가에서 평민군대의 애국심으로 지중해를 호수로 삼는 대제국으로 성장했다. 자, 그러면 대제국으로 성장했으니까, 자, 이 지중해는 로마의 앞바다죠. 지중해는 로마의 호수죠. 그러면은 로마는 마음대로 온 세상 사람들로부터 장사를 하면서 떼돈을 벌겠죠. 수많은 노예들도 구입했겠죠. 쉽게 말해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다. 누가? 로마가. 로마가 엄청나게 떼돈을 벌었다. 자, 한번 봅시다. 근데 자, 전쟁터에서 고향으로 이제 돌아오는데, 그런데 남겨진 것을 일단 한번 봅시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은 군인들이 밖에서 전쟁을 하니까 농토가 농사를 못 지으니까 황무지가 되겠죠. 잡초, 황무지가 뭡니까? 잡초가 쌓인 곳을 그 황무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노, 자, 그러면은 이제 황무지로 돈을, 농사를 못 버니까 가족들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귀족의 노예가 되었을, 노예가 되었을 가능성이 높죠. 우리 그래서 노동에 시달리는 가족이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복지 토지는, 자, 세계, 세계 대제국을 이렇게 영국까지, 세계 대제국을 이렇게 아프리카 북쪽까지 대제국을 건설했으면 이 지역을, 이 지역 땅을 누구의 소유로 삼았느냐? 귀족의 소유로 삼았습니다. 누구의 토지가 아닌? 평민의 토지가 아닌. 그리고 귀족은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노예를 엄청나게 이용했겠죠. 노예를 이용한 대농장, 대농장이 뭔가 하면은 요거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파란색인데 영어 이게 라티푼디움, 대농장이라고도 하고, 아, 로마 그 당시 언어로는 라티푼디움, 대농장을 이제 사, 경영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면은 노예는, 노예는 밥만 주면 되죠. 월급 필요 없죠. 그러면은 대농장에서 생산된 곡식의 가격은 헐값이죠. 가격이 싸죠. 그러면 가격이 싸니까 수출에, 수출과 판매에 쉽게 쉽죠. 이해됨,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헐값에 판매하니까 사람들은 대농장 라티푼디움의 곡식을 사겠죠. 그럼 이해됩니까? 대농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곡물은 싼 값으로 거래되니까 자영농 농민들은 가격 경쟁력, 자영농 농민들은 노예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곡식의 가격이 높습니다. 예, 곡식의 가격이 높습니다. 인건비가 많이 들지 않습니까? 인건비, 인건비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인건비가 뭡니까? 월급이겠죠. 일꾼들, 일꾼들 월급이겠죠. 일꾼들 월급을 주면서 곡식을 팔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영농 농민들은 비싸게 팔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안 팔리겠죠. 그러면 안 팔리면 왜 됩니까? 뭐 폭삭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애국심으로 전쟁에 참여한 평민 농민에게는 가난과 가난과 어, 절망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호민관 그라쿠스 형제는 평민과 공화정을 구하기 위해 개혁에 나섭니다. 교과서 사십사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교과서 사십사 페이지. 교과서, 예, 그라쿠스 형제의 모습이죠. 조국을 위해 싸우고 죽어가는 로마 평민 시민들에게 남은 것은 햇볕과 공기밖에 없다. 집도 없고 땅도 없고 처자식은 노예로 떠돌고 있고 한 뼘의 땅도 갖지 못하고 있다. 귀족들은 잘 먹고 잘 살고 시민들은 죽어가고.
이러다가 그라쿠스는 자, 귀족들은 이제 그만 대토지 소유금을 라티, 대토지가 대농장이 아까 번에 뭐라 그랬습니까? 라티푼디움. 농민에게 이 사람들 토지 그만, 농민에게 토지 좀 주자. 그리고 가난한 사람, 빈민, 가난할 빈자, 가난한 사람에게는 싼 가격으로 곡식을 주자. 좋은 말 했습니까? 틀린 말 했습니까? 좋은 말 했죠? 자, 기업과 같이 된 상황 한번 볼까요? 기업과 같이 된 상황. 이, 예, 요, 요게 기업과 같이 된 상황이죠. 요거 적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개혁의 목적 이야기했죠? 개혁의 목적 누구를 살리기 위해서? 예, 평민을 살리고 그 다음에 공화정을 구하기 위해. 공화정의 핵심 세력은 바로 평민 요거 아닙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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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다가 후회됐을까요? 바른 말하는 사람은 대체로 후회됐을까요? 그라쿠스 형제는 해피엔딩일까요? 아니면 언해피엔딩일까요? 둘 다 죽었습니다. 둘 다 암살당합니다. 아, 암살당하, 암살당하자 국가는 혼란, 혼란이죠. 혼란이 오니까 군인이 이제 힘을 씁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군인이 이 카이사르입니다. 카이사르. 유명, 왜, 왜 유명한가 하면은 어디를 정복했으니까? 지금의 프랑스 지방, 여기 이 엄청난 늘 영, 게르만족, 여기 프랑스 땅을 정복했으니까 그 당시 카이사르가 유명했는데, 카이사르가 아, 브루투스, 믿었던 부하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카이사르가. 그때 이제 카이사르가 남긴 말, 브루투스 너 맞아, 뭐 이런 말을, 아주 유명한 말을 남기죠. 카이사르가 암살당하고 그 양아들 옥타비아누스가 아, 사실상 황제가 됩니다. 황제가 사실상 황제가 된다라는 말을 황제가 된다는 건 아니고 황제 권력을 차지하고 이후 이후 로마는 다섯 명의 현재 이후 이후 다섯 명의 현명한 황제가 다스리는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 요거, 요 단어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팍스 로마나, 아주 지금은 어, 팍스 아메리칸 시대죠. 어, 로마의 평화 시라고 부를 만큼 번영을 누립니다. 약 한 이백 년간. 그런데 이 세기 말 오십, 이제 이렇게 잘 나가던 로마도 그 당시에는 중국은 한나라 시대였습니다. 어, 장, 초한전 할 때 한나라 유방 고조 기억납니까? 자, 그건 그렇고, 어, 진시황 다음 나라를 이었던 한나라 기억납니까? 중국에는 한나라, 당시 로마는 로마. 아, 자, 군인호, 근데 이렇게 번영을 누리던, 평화를 누리던 로마도 이상하게 자꾸 군인 황제가 아, 되면서, 군인 황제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손에 칼이 있으면 누구나 황제가 되죠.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니도 칼 있나 나도 칼 있어 내가 더 칼 있어 하면서 군인들이 자꾸 음, 황, 쿠데타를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혼란이 오죠. 그러는 가운데 어, 콘스탄티누스라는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고 수도를 콘스탄티노, 여기 지도로 보는 게 좋겠죠. 여기 비잔티움, 여기로 로마에서 수도를 이쪽으로 옮깁니다. 왜, 왜, 왜? 너무 혼란스러우니까 이쪽으로 옮깁니다. 또 테오도시오스 황제는 그래도 로마를 버릴 수 있나 하면서, 예, 동, 요렇게 동로마, 서로마, 예, 동로마, 서로마로 이렇게 분열을 하게 됩니다. 분리하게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어, 오 세기에 서로마는 게르만족의 침입, 요 게르만족, 여기, 여기 게르만족 침입으로 서로마는 망하고, 여기 동로마는 어, 나중에 오스만 투르크, 오스만 투르크의 공격으로 망합니다. 천년간 이어오다가 비잔, 돈, 동로마를 흔히 비잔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교과서 사십육 페이지 로마의 문화 잠시 한번 볼까요? 굉장히 이렇게, 예, 역시 인간을 어떻습니까? 아, 여기 이 사람이 이제, 어, 옥타비아누스죠. 옥타비, 예, 옥타비아누스이죠. 예. 인간을 굉장히 아, 아름답게 묘사하죠. 역시 어떤 문화? 예, 인간 중심의 문화. 아, 인간을 매우 신과 같이 아름답게 묘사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콜로세움 아주 유명하죠. 어, 검투사들이 여기에서 요한에서 이제 경기했죠. 로마의 개선문. 예, 아주 근데 검투사와 이제 맹수, 검투사끼리 글로디에이터, 검투사끼리 맹, 맹수 사자 호랑이를 풀어놔놓고 사람들하고 경기하게 했죠. 게임하게. 근데 여러분들 로마가 이래서 망합니다.
피를 이 안에서 사람들이 피를 철철 흘립니다. 죽어갑니다. 그걸 보고 박수칩니다. 이 콜로세움에서. 뭐가 없습니까? 도덕성이 부족하죠. 인간, 악한 인간성이 드러나죠. 이러니까 사람을 서로 불신하게 돼서 서로 못 믿죠. 진짜 악한 나쁜 인간을 피를 여러분들 같으면 피 보고 야, 피 흘리는 사람 보고 야, 너 믿을만해. 너 좋은 사람 같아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야, 너는 좋은 사람 같아. 피 흘리는데 박수 치는 사람을 야, 너는 좋은 사람 같아 하면서 사람을 믿을 수 있습니까? 아니죠. 못 믿죠. 여러분들 그 이종 격투기 게임 사람 죽인 때리고 그런 거 너무 좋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다가 로마가 멸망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십시오. 수도교 요 사이로 물이 흐릅니다. 대단히 여기 또 굉장히 이제 뛰어난 로마의 토목공학 기술 볼 수 있죠. 수도교. 수도교라는 말은 말 그대로 물숫자, 도는 길도자, 물이 흐르는 길, 다리처럼 생긴. 그 다음에 이제 기독교, 예, 요렇게 인간 중심의 문화, 아, 요렇게 기독교, 요렇게 좀 기억을 좀 해서 실용적인 문화, 요런 거, 예, 요런 거 기억 좀 해주기 바라. 요게 이제 수, 실용적이다. 아, 이렇게 좀 기억 좀 해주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수업 시간에 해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